어느 날 나에게 찾아온 친구가 있었네. 어느 날 나에게 따뜻한 어둠으로 세월 속에 쌓인 것이라네. 나의 것으로 각인되어 아픔이 되었네. 나의 마음에 흐르는 강물이 되고 내 마음에 흐르는 빗물이 되어 내 마음에 흐르는 흙보수가 되었네. 지난 세월 속에서 바위가 되어 나의 영혼 속에 자리한 태산이 되었다오. 외로움으로 가득한 세월, 괴로움으로 가득한 세월, 눈물로 가득한 지나온 세월, 그리고 오늘 나의 것을 삼켜버린 존재가 되었다오. 아무도 헤아릴 수 없는 나의 벗이 되고 친구가 되었네. 나의 곁을 떠나 나의 어머니 내 곁에 있다고 해도 나의 어머니도 품을 수 없는 나의 고통은 언젠가는 나의 고통을 해결할 친구가 오겠지. 나의 고통을 풀어줄 사람이 오겠지.
지나온 세월 앞에 눈물이 나네. 흘러내리는 눈물아, 흘러내리는 눈물아, 지나온 나의 어둠의 세월아, 지나온 나의 고통아, 나의 영혼아, 하늘의 빛이 나의 영혼 속에, 나의 심령 속에, 나의 인생 가운데 오소서.